나도 이렇게 쓸 수 있다. 알리 추천 매직 키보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삼백육십 도 매직 키보드 케이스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다른 점이 있음. 다양한 아이패드 모델에 호환되고 화면을 삼백육십 도로 회전시킬 수 있어 다양한 각도로 사용 가능함. 방수, 충격 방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서 실수로 물을 쏟아도 문제없음. 키보드 소리가 좀 크긴 하지만 이 정도면 진짜 개꿀띠임. 디자인까지 깔끔해서 어디서든 자랑하기 좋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바로 아이패드용 매직 키보드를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패션 스타일로 딱이네. 아이패드에 딱 맞는 호환성 덕분에 어떤 모델이든 완벽히 맞아떨어짐. 배터리 포함이라 충전 걱정도 없고 고농도 화학물질도 없으니 안전함. 딱딱한 패턴으로 세련된 느낌까지. 아이패드 프로 십일, 십이 점 구 인치부터 에어 사, 오 세대까지 모두 커버 가능하다니 이건 그냥 사야지. 가성비 최고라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아이패드 매직 키보드 케이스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자기 흡착이라 딱 붙는 게 너무 신기하고 백라이트까지 있어서 어두운 곳에서도 문제없음. 터치 패널도 있어서 마우스 없이도 편하게 사용 가능함. 게다가 다중 각도 지원까지. 이건 진짜 혁신임. 블루투스 연결도 간편하고 색상 선택도 블랙, 화이트, 핑크, 퍼플 다양해서 취향대로 고를 수 있음. 가격 대비 성능 완전 만족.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